자, 이 안타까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여러분 이 배우 아시죠? 김민경 배우입니다. 중견배우 김민경 씨가 자, 이렇습니다. 별세했다는 소식인데요. 향년 61세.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 중견배우 김민경 씨를 다 아실 겁니다. 그런데 이 별세와 관련해서 사망 원인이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최근까지 개봉되지 않은 영화가 있다는 걸로 봐서 최근까지 촬영을 했다는 건데, 그렇다면 무슨 사고가 있었나요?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여러분 기억하시죠? 김민경 배우는 인정 많고 아픔 있는 어머니 캐릭터를 주로 연기를 해가지고 깊은 인상을 남긴 연기파 배우지 않습니까? 그런데 61세를 해서 별세를 했다는 소식인데요. 어제입니다. 어제 별세를 했다고 하고요. 지금 서울 반포동에 있는 카톨릭대학 성모병원 장례식장 1호실에 빈소가 차려져 있는데요. 발인은 내일이라고 합니다. 18일 오전 7시라고 하고요. 장지는 남한강 공원묘원이라고 합니다. 김민경 배우는 1960년생인데요. 1979년, 그러니까 20살 때 극단 신협 단원으로 출발해서 40년 넘게 연기 한 길을 걸어온 중견 배우입니다. 연기력이 탄탄한 배우인데요. 1981년에 대한민국 연극제 신인상을 수상하기도 했고 수많은 작품을 연극 무대에 올리기도 했고 영화, 드라마 등에도 많이 출연을 한 그런 중견 배우인데요. 정말 안타까운데요. 지금 보도에 의하면은 왜 사망을 별세를 하게 됐는지 하는 그 원인이 나오지 않는데 유작으로 개봉되지 않는 영화가 있다고 해요. 유체 이탈자 1947 보스턴이라고 하는 유작이 있는 걸로 미루어 최근까지 영화 활동을 했다는 얘기죠. 녹화 활동, 촬영을 했다는 얘기예요. 아, 정말 안타까운 소식인데요. 김민경 배우는 영화 공공의 적, 타짜, 두 사람이다, 이태원 살인사건, 소공녀 등을 비롯해서 드라마에는 해를 품은 달, 그리고 내 딸 서영이, 불꽃 속으로, 동백꽃 필 무렵, VIP, 아무도 모른다 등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최근에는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마우스, 밥이 되어라, 그리고 영화 파이프라인을 선보이는 등 활발하게 활동을 해왔는데 갑자기인가요? 어디 지병이 좀 있었는지 사망 원인은 밝혀지지 않고 있는데, 밝혀지지 않는 게 아니라 지금 보도가 되지 않은 거죠. 유작이 있는 걸로 미뤘고 최근에도 촬영 활동을, 영화 활동을 했다는 걸로 미뤄서 무슨 사고인지 아니면 촬영을 했다 하더라도 지병이 있는 상태에서 할 수도 있는 거니까 정말 안타깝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 중견배우 김민경 씨가 별세를 했고 향년 61세다. 여러분 뉴스장터 구독자 여러분들은 익히 알고 있는 배우예요. 연기력이 탄탄하지 않습니까? 자, 오늘 뉴스장터는 중견배우 김민경 씨가 어제 16일 별세했다는 소식을 정리해서 말씀드렸습니다.